예, 저 시 쓰는 이문재입니다. 저도 인천에서 고등학교를 나왔고요. 새얼 심사를 한 20년 가까이 해왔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여러분하고 인사를 나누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예, 벌써 이게 30년이 훌쩍 넘은 전국적인 백일장이죠. 이 백일장을 통해서 지금 한국 문단에서 활발하게 활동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다들 그 문단에 진출을 하셨으면 좋겠지만, 지금 초등학교에서부터 고등학교에 이르기까지 그 시기에 시를 한 편 써본다거나 산문을 한번 놓고 깊이 고민해 보는 것, 이것은 매우 중요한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청소년들이 30대, 50대, 70대 생애 어느 순간에 이 청소년기에 썼던 한 줄의 그 문장이 그 시기의 어떤 어려운 순간을 극복할 수 있게 하는 그런 힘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문학은 인간 또는 생명을 우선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어려운 시기 또 앞으로도 더 어려운 시기가 도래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걸 이겨내는 힘이 아마 문학이 아닐까, 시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새얼 백일장이 갖고 있는 사회적인 의미는 상당히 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올해는 그 이전하고 달리 이제 접수하는 방식이, 이제 참여하는 방식이 달라졌죠. 전에는 한 자리에 모여서 같은 시간대에 백일장을 했는데, 이번에는 우편으로 접수가 됐죠. 그러니까 신춘문예하고 똑같은 방식인데, 제가 오늘 본 그 고등부 시는 그 편차가 상당히 큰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상당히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그런 언어를 구사하는가 하면, 또 반대쪽에서는 좀 성의 없이 무성의하게 요식행위처럼 시를 출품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 우편 접수 방식이 장점도 있고 단점도 아마 있을 거예요. 장점이라면 더 깊이 오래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 어쨌든 심사하는 입장에서는 그 전에는 미처 고려하지 않아야 될 사항들도 고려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조금 있습니다.
예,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10대 시기를 지나면서 문학과 만난다는 것, 이건 저는 대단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문학이라는 것은 특히 본질적인 것, 또 장기적인 것, 또 포괄적인 것을 대상으로 놓고 고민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가볍고 빠른 이 소비사회에서 문학을 생각한다는 것, 저는 이건 뭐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이번이 뭐 고등학교를 졸업하는 학생들은 더 이상 참여를 할 수 없겠지만 초등학교, 중학교, 뭐 고등학교 저학년 학생들이 전 새얼백일장에 계속 좀 참여를 하셨으면 좋겠고, 이런 백일장이 아니더라도 늘 문학 작품을 가까이 하는 그런 그 어른으로 좀 성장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코로나 시기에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소설을 평생 써온 사람이고요. 인천에서 고등학교 교사를 10여 년 하고 동국대학교 내 모교인 문예창작과에서 소설 지도를 한 15년 하고 지금도 이제 70대인데 소설을 쓰면서 살고 있는 작가입니다. 35년 전에 시작할 때부터 참여해서 어디 출장 간 일을 빼고는 한 번 정도 빼고는 34회 정도를 심사를 왔거든요. 그런데 이제 새얼문화재단이 코로나19로 인한 위험한 시기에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이어준 게 문학을 전공하고 글을 쓰는 입장에서는 후배들이 후학들을 키워야 되는 입장에서 굉장히 고마운 일이고, 더군다나 이제 고등부, 내가 맡은 고등부 같은 경우는 예상보다 많은 작품들이 와줘서 이런 위기의 시대에도 우리 문학은 우리의 정신을 지키고 우리의 정신의 바탕을 삼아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 소중한 절차를 올해도 빼먹지 않고 할 수 있는 게 여러 가지 고마워서 그런 마음으로 심사를 하고 있습니다. 원고들의 경향이 조금 다르지 않느냐 해하고, 다른 해하고 이제 지금까지하고 좀 다르지 않느냐가 심사위원들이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후배들이. 이제 첫째는 시간이 넉넉히 주어졌기 때문에 현장 백일장은 3시간이나 4시간이라는 한정된 시간 외에 맺어야 되는데 이거는 두고두고 열흘 동안 보름 동안 고칠 수 있으니까 그런 게 보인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심사하는 경우에 이제 경계하고 조심하는 거는 전공하신 분 작가나 선생님들의 현장 백일장은 지원이나 도움을 받기가 어려워서 학생의 작품에 여지없이 드러나는데 이번 경우는 그걸 우리가 알 수가 없으니까 심사를 하면서 금년에는 그런 걸 조심스럽게 살피지 않은 이제 그 재단 측에서도 있었고 심사위원들이 공유하는 게 있었거든요. 생각보다는 많지 않다, 고등학교에. 다만 넉넉한 시간이기 때문에 넉넉히 소화를 했다는 느낌이 많은 작품이기 때문에 난 개인적으로 큰 문제는 없다. 다만 초등부에서 안 쓰는 용어들이 나온다거나 그 중학교 중학생이 사용할 수 없는 언어나 사유를 한다거나 그런 것들이 좀 발견돼서 아마 심사위원들이 돌려보면서 판단을 하는 모양이에요. 그런 걸 보였거든요. 그래서 내가 맡은 고등부의 산문은 뭐 어른이 고쳐준다고 뭐가 좋아지겠어요. 고등부니까. 그래서 예년보다 작품이 적어서 질이 떨어지지 않는가 아니라 훨씬 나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가고, 그 완성미라든가 구성, 이제 현장에 쓰는 거는 구성을 어긋나면 고치기가 어렵잖아요. 컴퓨터로 하는 게 아니라 원고지에 쓰니까. 그런 거를 아마 이제 백지에 쓰거나 이제 컴퓨터에 써가지고 원고지에 옮겨서 아마 선생님도 보여드렸거나 부모님도 보였거나 그런 다음에 정소한 느낌이 들어가고, 그래서 원고지 오탈자를 고친 흔적 같은 게 별로 없고 괜찮아서 그런 걸 감안하더라도 걱정할 필요가 없는 성공적인 백일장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그 좋은 작품을 써줘서 고맙고, 우리가 산업사회, 더군다나 IT 산업으로 이제 지배하는 세상으로 들어가니까 정신이 메말라져 가고 이제 그 전자화되고 기계화가 되는데 유필 원고를 써서 자기의 감정을 전달하는 것은 인간의 정신을 지키는 마지막 보루와 같은 것이다. 그래서 나는 오늘 이번 작품에 응모해준 학생들한테 고맙고, 이번 작품에 응모한 경험이 상을 받는 사람도 있고 못한 사람도 있겠지만은 그 사람 생애에 좋은 경험이 되고 좋은 자양분이 될 거라고 확신하고 학생들에게 고맙게 생각합니다.
선생님 마지막으로 인터뷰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우리 새얼백일장은 우리나라에서도 가장 오랜 역사를 지닌, 그리고 참가 인원이 가장 많은 그러한 유수한 백일장입니다. 지난 30수년 동안 계속 한 해도 빠지지 않고 이렇게 백일장을 개최했다는 것 자체가 아주 큰 보람이고, 문화의 어떤 역사를 켜켜이 쌓아온 재단의 큰 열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목이 이제 나는 그 어머니 부를 맡아서 지금 보는데, 숨, 대기실, 봉투 이런 제목이었어요. 그랬는데 이 주제를 어떻게 형상화해서 다른 이에게 나의 사상과 감정을 적절하게 표현하느냐 하는 것이 백일장의 본뜻이고 또는 공모전의 본뜻인데, 지금 뭐 여러분들이 어떻든 그 일상에서 좀 더 체화된 이야기, 그러니까 관념적으로 내가 겪었던 얘기가 아니라 보다 더 체화된 얘기를 통해서 진솔하게 얘기할 때에 그런 얘기들이 남에게 감동을 주는 거예요. 감화를 주고. 그래서 좀 더 앞으로는 글을 쓸 적에 일상생활을 늘 생각하고 또 쓰고 또 읽고 이런 그 삼다라고 하잖아요, 보통. 이 세 가지를 늘 생활화하면 좀 더 이렇게 읽히고 또 재미있고 또 그 감동을 주는 그런 글들을 쓸 수 있지 않으실까, 감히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아주 어려운 시기에 우리가 백일장을 다 같이 모여서 개최하지 못하고 이렇게 공모전을 통해서 이제 백일장을 하게 됐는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세월의 뜻에 동참해서 이렇게 그 작품을 주셔서 참 고맙게 생각을 하고, 늘 이 코로나를 이겨내고 밝은 내일을 다 함께 맞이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십시다. 감사합니다.
학생과 학부모를 모두 통틀은 백일장이 35회나 이어지고 있다는 건 굉장히 고무적인 일이고요. 새얼문화재단에 관계되시는 분들이 얼마나 큰 노고가 있었나 생각하게 합니다. 저는 심사위원으로서 얼마 안 됐지만 이번 심사를 하면서 느낀 점은 집에서 코로나19 때문에 우편으로 접수를 받았는데요. 읽다 보니까 굉장히 예년에 비해서 정성을 많이 들였다고 할까요? 원고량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아마 원고지 아마 40, 50매 되는 것도 제가 읽었거든요. 그래서 정성이 많이 들였다는 것이 장점이고, 그 다음에 새얼 전국대회에서 글짓기 대회에서 혹시 입상이 안 됐다 하더라도 글 쓰는 것을 놓지 마시고 꾸준히 글을 쓰신다면 아마 좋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이 글을 놓지 않는 것, 또 문학을 사랑하는 거에 대해서 새얼문화재단이 언제나 응원할 것이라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설 쓰는 안보윤이라고 합니다. 네. 네. 새얼백일장은 저도 예전에 참석했던 기억이 있는 굉장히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는 백일장이고요. 제가 심사위원으로 이제 같이 하게 되면서 인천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함께하고 있는 글쓰기 작업이 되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처음으로 온라인 원고를 모집했다고 들었어요. 공모전을 했다고 들었는데 그래서인지 굉장히 천천히 꼼꼼하게 쓴 문장들이 많다라는 느낌을 받았고 또 때가 때이니만큼 코로나에 대해서 얘기하는 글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문학이 역시 지금 우리가 함께 살아가고 있는 시대의 이야기를 담는 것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사실 지금 글을 쓰고 있는 자기 자신이 얼마나 멋지고 단정하고 또 자유로운지 아마 지금은 모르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원고지 안에 들어가는 것이 자신의 생활이고 또 자신의 성찰이고 사유이고 여러 가지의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다 라고 했을 때에는 여러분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방향을 그 글 속에서 찾을 수 있기도 하고 또 고민하는 부분에 대해서 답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도 생각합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마시고 원하시는 대로 진실된 글쓰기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저는 이번 그 새얼 백일장에 심사로 참여한 이기인입니다. 예, 새얼 백일장은 그 역사와 전통에 있어서 아주 유명하죠. 그 좋은 시도 많이, 작품들도 많이 투고가 되고 또 좋은 심사위원을 통해서 아주 엄중하게 엄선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 오랫동안 지속되는 그 코로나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이제 야외 활동이 많이 줄어들다 보니까 실내에서 답답한 마음들, 그것을 조금 문학적으로 해소하고자 하는 그런 경향들이 두드러졌습니다. 예, 그 많은 그 학생들이 투고를 했는데 그 수상과 관련 없이 내가 어떤 시제를 가지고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를 한번 이렇게 생각해보고 그것을 글로 표현하는 것들은 이 시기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내면에 있는 이야기들을 꺼내서 그 누군가와 소통을 하겠다는 그런 어떤 시도들, 그것만으로도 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안녕하세요. 동화를 쓰는 최남이라고 합니다.
저는 세 번째 이번에 백일장에 와서 심사를 하고 있는데요. 어린 친구들이 자기들이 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솔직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서 그 글을 볼 때마다 조금 조금씩 달라지는, 아, 지금 만나는 친구들이 앞으로는 또 글을 쓰는 자리에서도 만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길어졌어요. <laughs> 이 코로나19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저희도 지금 그 영향을 받아서 집에서 글을 쓰고 있는 상황이지만 학교 친구들이 코로나19 때문에 어떻게 달라졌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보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의 어떤 변화 같은 거. 근데 이번에 읽어보니까 그런 작품들도 있어서, 아, 지금 학교에 못 가는 친구들이 이런 심정으로 있겠구나라는 것도 알 수 있었지만, 또 그냥 조금 길어지기만 해서 걱정스러운 작품들도 좀 있었습니다. 재밌었어요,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면 좋을지 잘 모르겠지만 저는 백일장 글 쓰는 거 굉장히 좋아했었거든요. 초등학교 다닐 때부터 글 쓰는 거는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게 재밌어서 지금까지 글을 쓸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뭔가 지금 좀 서툴게 글 쓰는 친구들 굉장히 많은데 자기 글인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 글 열심히 쓰고 나면 언젠가 자기 작품으로서 볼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선생님 작품이.
그렇죠. 새얼백일장이 제가 1회 때부터 심사에 참여해 왔는데, 그러니까 뭐 모른다고 할 수 없죠. 백일장에 대해서는 제가 아는 만큼 알고 있고, 그런데 글쎄 지금 요즘처럼 이제 어려운 시기가 닥쳐가지고 옛날같이 친구들이 다 모여서 웃으면서 그 화기롭게 글을 쓸 수 없다는 거, 그런 것들이 굉장히 아쉽다고 생각합니다. 뭐 조만간 이런 언짢은 일들이 사라지고 다시 백일장이 백일장다운 그런 분위기를, 그런 활성화를 되찾기를 저로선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글쎄, 그 물음에는 잘 아시겠지만 온통 원고지 내용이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그런 소재가 대부분이고, 뭐 다른 얘기는 뭐 들어서기가 힘들 정도로 온통 코로나 얘기입니다. 코로나 얘기고, 뭐 그런 어떤 얘기든지 간에 뭐 그게 뭐 글짓기 소재로서 뭐 적합치 못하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고. 그런데 글쎄 그게 막 한쪽으로 쏠리니까 뭐 이렇게 심사하면서 재미는 없네요. <laughs> 글쎄 뭐 우선 뭐 잘 이런 사태를 지금 상황을 잘 이겨내야 되지 않겠나, 뭐 그런 게 가장 큰 바람이고, 뭐 또 좋은 세월이 오겠죠. 예. 뭐 그것 말고는 지금 현 상황에서는 뭐 더 바랄 게 없네요. 이게 오늘 이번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학생들이 원고를 많이 보내왔고, 뭐 예전처럼 그렇게 모여서 할 때처럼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리고 뭐 모두가 다 그 백일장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고 있다는 거, 그런 것들이 무척 반가웠다고 말하겠습니다.